안녕하세요. 코델리아입니다. 부산특별전시회 이천이십삼 년 특별기획전 모순 창과 방패가 진행되고 있는 복천박물관을 다녀왔습니다. 모순 창과 방패, 삼국시대 창과 방패의 실용적 기능과 상징적 기능이라는 관점에서 고대 무기를 재조명한 특별 전시회입니다. 시민들에게 고대사를 한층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한다는 취지에서 열리게 된 특별 전시회인데요. 단순하게 유적만 전시된 게 아니라 조형물, 영상 등 시각적인 부분들까지도 마련되어 있어 훨씬 더 흥미로웠습니다. 창으로 방패를 뚫어야 하고 방패로는 창을 막아야 하니까 참 아이러니한 관계인데요. 이것을 모순, 모순의 어원이 창과 방패입니다. 특별 전시의 일 부는 무기창, 이 부는 무기방패, 삼 부는 감각적인 작품, 영상 감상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일 부 모에서는 방패를 뚫어라와 골력을 보여주다로 구성되어 창의 개념과 걸어서 공격하는 창, 베는 공격하는 창, 찌르는 공격에 대한 내용과 공부 다각형 철모, 반부 철모, 이지창, 삼지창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고대 유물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그 시대에 사용했던 창을 직접 보는 게 참 재미가 있더라고요. 전시회 이 부 주제는 방패이고요. 목재 방패, 방패 복원품, 복천동 오십사 호 출토 방패 문양, 방패 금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고대 무기를 관람할 수 있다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었지만 그와 관련된 역사적 배경도 알 수 있습니다.
그냥, 그냥 나무나 뭐 가죽 같으면 별로 힘이 없는데 저런 가지고 이렇게 찍으면은 무기도로도 쓸 수가 있어서 저렇게 테를 하나 봐요.
음. 삼 부에서는 창 방패를 주제로 전사 연출물, 영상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하게 유물만을 전시해서 설명을 적어 놓은 게 아닌 스토리와 이야기가 전개되어 있는 전시 내용으로 아이들에게 설명할 내용도 풍성하고 다채로운 구성과 볼거리로 흥미진진하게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. 복천박물관 부대시설로는 물품 보관함, 도서관, 수유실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복천박물관 주변에 동네 읍성이 위치하고 있어 함께 보기에도 좋고요.
가을에 온가족 나들이 장소로 추천하고 싶은 복천박물관 특별기획전 꼭 관람해보세요.